DramaFingKka입니다. 2월 19일에 첫 방송을 시작하는 펜트하우스 시즌2에 대한 기대가 정말 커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공개된 2차 티저에 대한 새로운 분석이 나왔습니다. 바로 배로나의 죽음인데요. 청아예술제가 시행되고 헤라팰리스 키즈 3명이 공개되었죠. 바로 배로나, 하은별, 주석경입니다. 성악부 대상을 뽑는 자리였습니다. 청아예고 수석 입학자였던 민설아가 그대로 살아서 청아예고에 다녔다면 당연히 민설아가 1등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민설아 못지않은 성악 우승자는 바로 배로나입니다. 배로나의 엄마 오윤희가 살인 누명을 쓴 범죄자가 되면서 배로나도 많이 힘들었을 테죠. 2차 티저에서 보니 배로나는 쏟아지는 졸음을 참아가면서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도 합니다. 시즌2에서는 제니가 배로나를 많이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제니가 시즌1에서는 많이 밉상이었는데 마지막 회에서 배로나에게 샌드위치를 건네어주면서 둘의 관계가 전환점을 맞았죠. 제니가 로나를 많이 보호해주면서 로나는 무사히 청아예고 생활을 해왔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청아예술제인데요. 청아예술제 우승자는 당연히 서울음대를 갈 수 있는 프리패스권을 획득한과 다름이 없죠. 그런 중요한 청아예술제에서 우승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하은별과 주석경도 있습니다. 천서진과 하은별, 그 엄마의 그 딸이라고 하은별도 이제 슬슬 폭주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도 마음 한켠 여린 마음을 가지고 있던 하은별은 엄마의 악행을 알게 되면서 불신, 증오를 가지게 되었죠. 마냥 무섭고 어려웠던 엄마한테 이제는 노골적으로 요구를 합니다. 이사장 권한으로 그런 것도 못하냐고 소리를 지르죠. 청아예술제에서 자신이 우승하게 해달라는 요구로 보이는데요. 석경이 역시도 새엄마가 된 천서진한테 기대하겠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즌2에서 주석경은 새엄마가 된 천서진이 싫어서 주단태 몰래 천서진에게 못된 말들을 내뱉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석경이나 하은별이나 다들 자신이 우승하길 바라고 천서진한테 대상 달라고 요구하는 상황을 보니 천서진이 자신의 아버지한테 이사장 자리에 달라면서 했던 행동이나 별반 다름이 없네요. 하지만 우승은 배로나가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배로나의 반지 때문에 계단에서 떨어지는 사람이 배로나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견해가 있었는데요. 배로나가 노래를 부를 때 반지가 정확하게 보이는 장면을 포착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계단에서 굴러떨어지는 모습의 여자는 긴 머리에 반묶음, 그리고 사선으로 큐빅이 나열되어 있는 드레스, 마지막으로 오른손 검지와 중지에 두 개의 반지를 봤을 때 배로나가 확실하네요. 불쌍한 배로나를 누군가 밀어버렸는데요. 그렇다는 건 결국 배로나가 우승을 차지했다는 뜻이죠. 오윤희의 목을 그어버린 천서진처럼 우승을 차지한 배로나를 시기하여 뒤에서 밀어버린 하은별이 바로 범인일 가능성이 크겠네요. 주석경도 우승에 대한 욕심이 많지만 하은별보다 심하진 않죠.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버린 하은별이 엄마인 천서진과 똑같은 악행을 저질러 배로나가 큰 위기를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 이렇게 착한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지 모르겠네요. 벌써부터 고구마 먹은 듯이 답답합니다. 배로나가 부디 죽지 않고 잘 치료받아야 하는데요. 주석훈과의 로맨스도 이어져야 하고요. 2월 19일에 첫 방송을 하는 금토 드라마 펜트하우스 시즌2에는 새롭게 등장하는 출연자도 많아지는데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하네요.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